자전거를 타고 있는데 뒷바퀴가 자꾸 주저앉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. 펑크가 난 것 같아서 딱 봤더니 아, 여기 뭐가 하나 박혀 있어요. 그래서 바람을 넣고 물에 집어넣어서 확인을 했는데 이십 분 동안 돌려봤는데도 확인이 안 되는 거예요. 아까 거기가 아니었어요. 그래서 혹시나 하고 밸브를 봤더니 세상에 여기서 바람이 새고 있는 거 있지요.
시즌.
자전거가 새 거여가지고 공장에서 덜 조여진 것 같아서 이렇게 녹노즈로 조인 다음에 저 부분이 부러지지 않도록 되게 유의하면서 다시 물에 담가 보았어요. 그랬더니 어, 다행히도 바람이 새지 않는 겁니다. 그래서 제대로 한번 다 조이고 나서 다시 한번 체크를 했더니 역시 바람이 새지 않아서 그곳이 원인이었어요. 이후 오백 킬로미터 이상 라이딩 하는데 문제가 없었습니다. 자전거가 새 거이거나 튜브를 교체했는데도 바람이 빠진다면 밸브 체크도 해야겠어요.